안녕하세요. 3일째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합천 창녕보까지 갈 거예요. 파이팅! 근데 지금 폭염특보예요. 어제부터. 오후쯤에는 좀 비가 온다는데 내가 봤을 때 뭐 깔짝 오지 않을까 싶어요. 어제 무릎이 좀 시큰거리는 것 같아서 오늘은 아대도 찾아오겠습니다. 아, 어제 한 135km 정도 탄 것 같은데 와, 아주 고됐어요, 고됐어. 시작부터 2하령을 넘다 보니까 급격하게 후반부로 갈수록 체력이 지치고 더위 때문에 저는 봉크까지 오고, 와, 진짜 힘든 하루였어. 오늘은 좀 라이딩 계획을 좀 축소해서 한 100km 정도 예상하고 있어요. 아, 어제 엉덩이를 보니까 쓸려가지고 아, 헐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모텔에 보니까 러브젤이 있어. 저는 그래서 엉덩이에 러브젤을 발랐습니다, 오늘. 네. 아, 6시 40분 해가 뜨고 있습니다. 내일은 4시 도전. 마지막 날은 낙동강 하구뚝까지 130km 가고, 그러고 나서 숙소까지 한 20km 더 가야 돼. 광안리까지. 동서울 터미널까지 가는 버스가 해운대밖에 없더라고요. 가까운 데가 그나마. 그래가지고 광안리에서 자고 그 다음날 해운대에서 버스 타고 올라오고. 안녕하세요. 초반은 그래도 텐션이 어느 정도 있어서 좋아. 고프로 촬영도 후반부 되면은 귀찮아서 없어요, 별게. <laughs> 고양이 분양.
갖고 싶다 고양이, 나만 없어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꽥꽥.
첫날은 뭣도 모르고 체력으로 타고, 둘째 날은 아, 어제 했으니까 뭐 오늘도 되겠죠. 되게 방심해가지고 무릎 털리고 <laughs> 봉크 오고. 셋째 날은 요령으로 타야지. <laughs> 이제
자전거 한동안 안 탈 것 같아.
<laughs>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아, 원 없이 탔지 뭐. 추월 엄청난 sprocket을 보유하셨군.
아, 1km. 칠곡보 보인다. 저기. 안녕하세요. 어필이 있네. 뱀 출몰 주여. 어제 우리 형님이 뱀을 밟았어요. 다행히 죽어 있는 거였지만 기집애처럼 소리를 질러. <laughs> 그때 나는 밟아도 몰라. <laughs> 힘들어가지고. <laughs> 칠곡보 인증센터 아담하게 그늘진 자리에 딱 있네. 아, 좋다. 아, 좋았어. 좋았어. 다시 출발. 기름칠해서 변속이 잘 돼요. 바구니 돌아갔네. 바구니가 찌그러졌어. <laughs> 안녕하세요. 젠쿱! 휴게소인데? <laughs> 낙타등 아니네요. <laughs> 속았네. 아, 자전거 Surly 사고선 변속 진짜 많이 해본다. <laughs> 거의 뭐 8, 9단만 왔다 갔다 거리는데. 대구광역시. 어우, 길이 완전 시원해 보여. 오, 시원해. 여기가 대프리카 맞나요? 이렇게 시원한데? 4%면 괜찮지. 아, 여기 길 좋네, 진짜. 좀 쉽시다. 넘어져가지고 바구니가 찌그러졌어. Oh, my 브룩스. 그늘이 없습니다, 이제 그늘이. 자, 강정고령보까지 10km, 달성보까지 34km. 자, 이제 부산까지 200km 정도 남았습니다. 끝이 보여가요. 힘내, 힘내.
와! 이따 집에 좀 비 와라, 씨. 차 온다. 라보 겁나 귀엽쥬. 와, 저 형님이 매일같이 출퇴근하더니 체력이 좋아서 따라가지 못하겠네. 청라수. 대구 수도 청라수도 그냥 먹어도 되나요? 그늘. 오, 저기 강령보가 보여요. 오르막 4%. 강정고령보에 왔습니다. 강정고령보. 잘 나와. 강정고령보. 대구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방송하고 있어요. 어디까지 갑니까? 아, 강정고령보에 마마트가 있습니다. 마마트. 보급하세요. 마마트. 마트. 오늘 메이저 편의점 아니면 1+1이 없습니다. 아, 그래도 먹어야지 어떻게. 9시 반분이 안 됐는데 30도가 넘었어요. 아, 대구 달성보. 자, 만나광장에서 좀 쉬고 저희는 달성보까지만 가고 완전 푹 쉬다가 2시부터 날씨가 흐려진다고 그랬어요. 비가 온다고 조금씩. 그래서 그때부터 출발할 생각입니다. 세나가 꺼져 있어서 뭐라 하는지 안 들려. 끝나는 지점까지 무조건 가야 돼. 더워 뒤져 멈추면. 11시부터야. 11시부터 이제 뒤져. 아우, 저 더우겠는디. 어. <laughs> 멋진 풍경에 비해 그렇지 못한 날씨. 영상으로 볼 때는 멋질 것 같아. 하지만 숨이 턱턱 막힙니다. 자, 달성보까지 10km, 그리고 오늘 종착지 합천창녕보까지 45km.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이 드넓은 평야 더워 죽습니다. 어우야, 8월에 논이 나온다. 그러면 죽었다고 생각해요. 쉴 때도 마땅치가 않아요. 국종 시작하기 전부터 감기 기운이 있었는데 달릴 때마다 코가 막히고 기침을 계속 하다 보니까 밥 먹는데도 기침을 계속 하니까 밥을 잘 못 넘기겠어. 그래도 이제 169km 남았으니까 끝까지 잘 완주해야죠. 안녕하세요. 아우, 씨, 이때 또 떼양도 그늘이 없어 하나도. 완료. 여기서 한 2시간 쉴 거야. 더워서 너무. 없어. 아, 지금 달성보에서 국토종주를 찍고, 살았다. 내 건가? 아씨. 감사합니다. 누가 훔쳐간 줄 알았어. 누가 주워다 넣어놨나, 거기 넣어놨어. 아, 나 진짜. 여러분, 드디어 비가 내려요. 너무 좋아. 우! 비가 와서 너무 행복해요. 우! 에어컨 필요 없어. 죽으라는 법은 없어. 이제 경치가 눈에 들어오는군. <laughs> 아, 오늘 12%?
적교장 모텔 보인다. 우리의 목적지. 당신은 누구십니까? 지구지방경찰 뭐라 써있던데 왜 자전거 도로 간 거야? 시원해 시원해. 현풍시장이네 여기. 현풍시장. 자, 비가 와서 촉촉한데 어떠십니까?
제 몰골은 어떻습니까?
아, 멋져. 뭐 해녀 같아. <laughs> 어이씨, 왜 이래 매미. 제가 비가 한바탕 쏟아지고 지금 안 오는데 해가 없어져가지고 너무 좋아. 너무 시원해. 옷이 젖어가지고. 여기서 쭉 가면 되는구나 이렇게. 빨리 우리 다람쥐길 넘자. 터널로. <laughs> 자, 도동서 원터널. 아, 차도 없고 조용하네. 다람쥐 넘었다. 와우, 멋지네 여기. 옆에 도동서원이에요 이게. 오늘 역대 최고로 일찍 도착할 것 같은 느낌인데. 조랑말이야? 귀엽다 조랑말. 이 다음이 무심사인가? 그러면? 오, 시원해. <laughs> 야, 여긴 그래도 다 말랐네 벌써. 아, 그래도 시원해. 해가 팍 죽었어. 안녕하세요. 그래도 아대하니까 무릎 하나도 안 아프네 오늘. 창녕보까지 13km. 아재 코너에서 그렇게 추월을 하시나. <laughs> 위험하게. 뭐지 이 뜨거운 태양은 갑자기 느껴지네? 그래도 시간 타이밍상 이 해는 길지 않을 것. 다운힐!
어필이 보이는군. 무심사네. 무심사도 지나가요. 여기서 저희는 우회하겠습니다. 지금 천둥번개가 치려고 그래요. 고고고고고고. 갑자기 번개를 막 쳐. 아, 바람이 거세졌어.
시원하긴 한데.
오,
잘 달리고 있습니다.
너무 시원하네. 핸들이 막 휘청거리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 오, 아, 무서워, 씨. 바람이 엄청나요, 여러분. 우리가 무신사를 괜히 안 넘은 게 아니야. 이거 위험해, 위험해. 차와요. 비 내리라고 기도했더니 이거 뭐 태풍이 왔네. 힘들 때 자동으로 재생되는 MP3 <laughs> 세나와 함께 합니다. 이걸 넘어야 되는 거잖아. 비만 안 왔으면 아이씨, 못 넘었지. <laughs> 여러 개 보여준다 오늘. 따가워 따가워. 팔토시 괜히 뺐어.
오늘의 종착지.
오! 저절로 들어가자.
뭐야? 깜짝이야. 자, 먼저 가. 먼저 가서 찍어. 나 무서우니까 내 것까지 찍고 와. 와, 도장 괜찮은 거야? 아이씨. 아, 또 친다. 오지 마. 와, 합천 창녕보에 도착했는데 날씨가 미쳤습니다. 분명 아까 우리가 타 죽을 것 같았는데 지금 거의 뭐 태풍이 와서 태풍이. 피신합니다. 피신. 아니야, 따로 왔어. 아.
어제도 그 많이.
오늘 합천 창녕보 오늘은 끝났습니다. 번개가 바로바로바로바로 쳐가지고 지금 픽업 서비스를 받았습니다. 오늘 마지막 코스에서 픽업.